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게임 방송은 어디? 명장TV 명장의 예능 게임 방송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군주온라인 시즌투 무자본 창술가편 레벨 백칠십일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컨텐츠는요, 바로 군주온라인 버프 아이템 알아보기. 자, 이제 약간은 좀 더 이제 초보자 전용 버프라기보다는 초보자도 물론 낄 수는 있는데, 어, 중간 레벨, 뭐 제 백오십부터는 중간 레벨이라 할게요. 중간 이후의 레벨부터는 좀 많이 필요해지는 그런 아이템 소개 갑니다. 버프 아이템 알아보기 불로환 편 진행하겠습니다. 자, 불로환은요, 네, 현재 시가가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불로환은 어떤 기능과 효과를 가지고 있고 얼마 정도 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불로환. 불로환은, 네, 이렇게 생겼네요. 하나에 이만 칠천 원밖에 안 합니다. 야, 자, 여러분들 이만 칠천 원밖에 안 해요. 어, 저, 죄송한데 제가 <laughs> 아, 홈쇼핑 광고하는 것 같네. 예, 죄송합니다. 예. 아, 나도 모르게 이렇게 <laughs> 톤이 이렇게 나오네. 자, 여러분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마감 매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지금 에이아르에스로 따랑따랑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불로환 이만 칠천 원에 지금 마감되고 있고, 싸게는 이만 육천 원까지도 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금 전화주세요. 예약권, 예약, 예약 문의 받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일 분 남았네요. 자, 빨리빨리 주문하셔야 될 것 같고, 이만 칠천구백 원에 누릴 수 있는 혜택 어떤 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현재 알트 에이를 누르시고요. 현재 스탯은요, 근력 삼백삼십팔, 팔백오십오의 순발력, 도력 삼백삼십팔, 생명력 삼백칠십팔, 손재주 삼십오, 손재주가 없네요. 여기까지입니다. 말재주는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잠시만요. 이거 내리고. 자, 공격력은 사천이백에서 사천육백인데 이 상태에서 불로환을 먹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제가 직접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스탯을 올려주는 신비한 약. 아, 스탯을 올려주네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야, 이렇게 나오네. 자, 하루랑 십사 일치 있네요. 여러분들, 자, 하루치를 사시면 이만 칠천 원이 나오는데 십사 일치라도 이만 칠천 원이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십사 일은 뭐지? 아, 지금 여러 개 있으니까 십사 일 뜬 거구나. 그런 것 같은데요? 자, 어디 한번 그 하루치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배수가 있습니다. 예, 네 배 아이템을, 아, 네 배를 원하면은 필요한 신선수의 개수는 천백칠십이 개. 아, 그러니까 스탯이 네 배가 뻥튀기 돼야 되는 건가요? 와, 획득가, 야, 획득, 아, 네 배가 아니야. 와, 야, 이거, 아, 일, 한 배는 어떻게 되는 거야? 백칠십일 개의 스탯을 더 추가로 받는 거죠, 제가. 어, 그러면 필요한 신선수의 개수. 자, 신, 신선수는 뭐죠?
신선수는 뭐야? 신선수라고 따로 있어야 돼. 아, 여기 있네. 아, 신선수랑 축복의 돌이 여기에 쓰이구나. 어, 한 배는, 네, 축복의 돌이 필요 없고요. 두 배도 필요 없습니다. 세 배도, 세 배는 필요 있네요. 아, 세 배는 필요 없고, 네 배부터 필요 있네. 자, 그러면은 십사 일 치면요. 야, 신선수가 되게 많이 필요하네요. 네 배, 이십, 세 배까지는 괜찮네. 야, 자, 세 배까지는 축복의 돌 없이도 신선수만 갖고 있으면은 스탯이 올라갑니다. 아, 네. 오백, 오백 정도의 스탯이 올라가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볼까요? 십사 일 동안 오백의 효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직접 한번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용하기를 누르면요. 사용. 신선수가 오천백삼십 개 필요합니다. 콜! 자, 오, 아, 네. 보너스 스탯이 오백 개가 됐습니다. 자, 백 개의 보너스, 백 개의 보너스 스탯이 있다고 쳤을 때 육십에다가, 아니, 아니, 순발력에다 육십을 배정하고 생명력에다가 사십을 배정합니다. 왜냐하면 순삼생 이거든요. 한 번 레벨업 할 때 오 포인트를 주죠. 순삼생 이. 두 번 레벨업 하면 십 포인트 주니까 순 육, 생명력 사 이렇게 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백이면은 육, 오, 삼백, 삼백을 여기다 배당해야 되네. 컨트롤 누르시고 삼백 적용. 예, 확인. 됐어요. 올라갑니다. 생명력은요, 육, 오, 삼십이었으니까 사, 오, 이십, 이백이네. 적용. 네. 확인. 야, 어, 야, 지금 보시면요, 사천삼백, 아, 용광님, 안, 영광님 하면요, 뭐지? <laughs> 떨어진 것 같은 느낌 뭐지? 잠깐만요. 당황스러운데요. 아, 이 버프 아이템이 적용된 걸 봅시다. 그러면 황금돼지 여기 있다. 그렇지. 황금돼지 한번 먹어주고, 뭐가 또 떨어진 것 같은데요? 예, 아, 야, 역시. 자, 근데 이 순발력과 생명력이 오르니까 체력 보세요. 이천, 야, 이천대 됐어, 나 지금. 와, 이천대면요. 야, 이천대면 여러분들, 아, 이건 장난 아니죠. 이 신속급 가서. 아니, 안녕하세요. 싸움 붙여보면 하거든요. 예, 어디 한번 터가 좋은 곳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야, 제가 한번 직접 여러분들, 자, 명장 홈쇼핑, 어, 직접 제가 한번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눈물도 나지 않는 게
누구인가? 누가 죽는 소리를 내었는가?
누가 나 좀 꼬집어줬으면 해.
형님 폐하!
꿈이 아닌 나를 깨워줬으면 해.
한방이옵니다. 자, 제가 먼저 선방을 한번 쳐볼게요. 아, 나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아, 봐주니까. 감작!
이게 진짜 힐리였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
아, 나 어이가 없네. 와, 이천만 원 날라갔어요. 죽어가지고. 야, 전세값 날, 예, 전세 보증금 날라갔습니다. 등을 보이면 안 됩니다. 예. 이 층 가봐, 이 층! 이백칠십짜리 있네, 레벨이. 뒤졌어. 진짜 뒤졌어. 진짜 오자마자 진짜.
이게 진짜 힐리였어.
<laughs> 야, 경험치도 뜯어가.
네가 날
와, 세금 뜯어가서 뒤졌어. 한번 해봐. 들어갑니다. 그렇지, 살았어, 일단. 아, 나 이것도 비겁하게 오자마자 치는 게 어딨어. 통성명은 하고 쳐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나 이것도 보자 보자 하니까는 보자기로 보이나, 이것들, 어? 제가 도망다니는 것 같죠? 털을 찾고 있는 겁니다. 잘 잡을 수 있는 털을. 죽었어, 하여튼. 진짜 죽었어. 진짜. <laughs> 아, 자, 한번 때려볼게요. 아유, 억울하네. 아, 설명하다가 좀 억울하네. 신수혁 곡을 제가 못 노는 걸까? 자, 어, 고수분이 이렇게 잡고 있네요. 한번 구경하겠습니다. 이백육십일인데, 아, 갖고, 갖고 놀고 있어요. 아, 얘, 얘 보세요. 사갓 다람쥐. 사갓이네요. 예, 사갓 다람쥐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네. 얘는 근거리 공격인가봐요. 어, 귀엽게 생겨가지고 왜 그래? 어? 사연이 있나 본데? 아, 저 선인장 개싫어. 아, 모시모시 사람이다. 어서오세요. 아, 사갓 다람쥐 안 되겠네. 이거 한, 이게 다람쥐라고 귀엽게 봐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죽었어. 한번 해봐. 잠깐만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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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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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죽었어. 한번 해봐. 잠깐만 기다려봐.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감자깡! 깡깡! 와, 미스 실화인가, 진짜.
이게 진짜 힐리였어.
<laughs> 와. 아, 무슨 다람쥐가 이렇게 세. 아, 잠깐만요. 이거 생각을 하고 만든 건가요? 군주 온라인 게임? 아이, 참만님 사랑합니다. 아니, 다람쥐를 저렇게 세게 만듭니까?
아니, 이럴 거면은 그냥 뭐 날파리 세게 만들지 그래. 날파리 추가하라 그래요. 군주온라인 유저, 아이고, 제작진. 날파리랑 똥파리 그 레벨 백짜리, 삼백짜리 해놔. 모기, 모기 사천짜리. 아니, 다람쥐가 저렇게 세면은 이게 생태계가 파괴가 되죠. 리트리님 어서오세요. 말이 됩니까? 아이, 나. 무슨 콘텐츠였지, 이거? <laughs> 잠깐, 어, 이거 무슨 콘텐츠였더라? 어, 잠깐만요. 이게 <laughs> 몇 번 죽어가지고 멘붕 왔네? 내 멘탈도 날아갔습니다. 아, 네, 리트님 감사합니다. 뭐 하다, 뭐 했었죠? 지금 제가? 내가 뭘 했더라? 아, 맞아. 불로환, 불로환. 네, 불로환. 글쎄요, 불로환, 어, 스탯을 올려주는 신비한 약인데, 아, 이 스탯을 올려주는 신비한 약, 불로환은요, 어떨 때 쓰냐면, 어, 초보자분들 돈 없을 때 이렇게 사용하면은 정말 좋죠. 이렇게 사용해주시면은 공격력도 올라가고 체력도 올라갑니다. 멘탈은 깨집니다. 아, 아닙니다. 예. 어, 이렇게 센 곳 갔을 때 깨진 건데, 아무튼 공격력과 체력이 올라가요. 중요한 건요, 거기에다 중점 두는 게 아니에요. 불로환을 쓰고, 쉽게 말해서 스탯이 뻥튀기가 됐어요. 스탯이 아주 좋아졌죠? 이 상태에서 아이템을 착용을 해주시는 겁니다. 자, 창잡이를 보통 많이 하실 텐데 좋은 창 좀 주세요. 이런 창은 무슨 전투를 해요? 창잡이를 보시면요, 보세요. 조건에 근력이 이백오 이상, 창술이 칠십 이상, 이런 식으로 뭔가 조건이 붙습니다. 어, 여기는 안 붙나? 어, 여기는 안 붙네. 창을 끼는, 뭐 무기를 낄 때는 이렇게 근력이 너 얼마 정도 돼야지 낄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레벨은 그렇다 치고, 내가 레벨이 됐는데 근력이 딸리고 혹은 뭐 순발력이 딸린다, 이럴 때 불로환을 써주시면은 임시적으로 이렇게 스탯이 더 배가 돼서, 예, 여러분들 쉽게 이렇게 아이템을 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럼 기간이 끝나서 아이템 버려지냐? 아닙니다. 껴진 상태로 빼지만 않으면 돼요. 예, 아시겠죠? 초보자분들, 주, 중수분들, 고수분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불로환의 효과와 기능, 그리고 아, 실용적인 사용까지 알아봤습니다. 게임 방송.